되겠다.
아이고야.
나이스.
그
파라 있다, 파라 있다, 파라 있다.
아, 파라 있네.
아, 파라 있다.
파르시다 파르시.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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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힐.
아, 아깝다.
정크랫 힐 안 돼. 어, 내려가자.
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디바.
빨리 내려와, 빨리. 어디가?
아, 방벽 쿨 위도 있다.
내려가자.
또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아, 위도우도 있어요, 위도우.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제가 딸게요.
우리 맥크리 꺼냈다.
방벽 온. 저 호빵 깨짐 드릴게요, 일단은.
어, 파라, 파라, 파라.
방벽 쿨. 우리 메르시 필요 없다. 좀만. 방벽 오 초, 오 초.
위로.
우리 좀 물렸어.
윈스턴 재웠다, 윈스턴 재웠어.
야, 우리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해줘.
까비.
아, 위메, 아, 이거 오네.
이메 벌퍼 해야,
나 방벽 이 초. 아, 나 에너지 백인데 케어 안 되나?
나이스.
오케이, 위메 땄다, 우리 내기.
저, 저, 힐 한 번만 해. 아, 되나?
어, 돈좀,
힐러, 힐러 존나 물려.
네.
파라를. 비비나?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개오바다. 와, 밀어서 다 나갔어. 와.
먹을.
어, 아깝다.
아, 개오바다, 진짜. 루시오, 와.
아, 이거 디바 넣어야 될 텐데. 내가 자리야밖에 탱이 안 돼.
아, 이거, 아이고, 힐, 너무 멀어.
아, 네.
어, 우리 힐러들 일단 너무
파라 왼쪽, 파라 왼쪽 온다.
파라 이 층이에요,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에?
위도공, 위도공.
맞잖아. 다 떨어졌어.
위도 굶겼어.
오케이.
방벽 풀. 어, 화면 밀린다.
아, 이거, 솔저 해야겠다.
어,
비빌게. 내가 비빌게.
방벽 이 초.
나 비비는 중.
우리 맥크리 궁 썼다.
디바 뒤에, 디바 뒤에. 위도우, 위도우 어딨다.
썼.
위도 한 대, 위도 십 한 대. 아.
아, 비트 받았어. 아. 위도, 위도 찢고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위메 컷, 위메 컷.
파라 공.
나 차 먹고 있어.
아, 이거 솔저 해야겠다. 아.
야, 메르시, 아, 메르시 못 가야 되는구나.
나 차 계속 먹고 있어. 내가 계속 차 먹고 있어. 내가 계속 차 먹고 있어.
메카 개피, 메카. 메카 개피.
파라 위에.
야, 일로 와. 디바, 일로 와.
어, 파라.
이거 궁 안 쓴다, 그냥? 안 써도 되지?
써야겠다. 못 갔어, 못 갔어. 다 못 갔어, 다 못 갔어.
확인.
나이스.
오!
아,
백킬이, 오! 좋겠는데? 와.
확진해.
또 공원.
오케이.
어, 방금, 방금 그 궁 하나로 내 딜키금 다 뺏겼어. 와. 씨.
나 엔간하면 계속 화물 비비고 있을게.
솔저 했다.
오, 잠깐만.
아, 괜찮아요. 저 살아요.
아이고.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방벽 못 쳐.
아, 공원.
방벽 쿨해요, 저. 저 팔 초 쿨. 방벽 오 초. 화물 비빌게, 나. 방벽 이 초. 윈스턴님 방벽 못 때려. 칠게.
얘네 힐 밴, 아니, 힐 밴이랑 다 빠졌어.
형도 수면 빠짐. 방벽 오 초.
윈스턴 재웠다, 이 새끼.
방벽 삼 초, 방벽 삼 초. 윈스턴님 기다려봐.
또 비빈다.
오케이.
디바 부숴줄 수 있나?
하나 컷.
누가 메카 개피, 메카 깼다. 우리 솔저 못 깼어. 우리 솔저 케어해, 솔저 케어해. 방벽 일 초, 솔저님. 윈스턴 어딨어? 우리 기지 있는 거 아니야?
윈스턴 뒤에. 윈스턴 개피?
야, 상대 솔저랑 맞다친다, 우리 솔저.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방벽 없어야죠. 윈스턴이 방벽 없어, 사려봐.
아, 나, 아, 나 터졌다. 터졌어, 터졌어.
아, 하필 나냐? 제발, 빤스런. 아.
아, 아 이게 나 죽네.
나 따로 죽어가지고 좀 힘들 건데, 메르시.
야, 이거 못 비비나? 우리 메르시 궁 있으니까 화물 가서 저거, 화물 가서.
어, 화물 가서 죽어.
메르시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살렸어, 그냥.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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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카, 메카, 메카 깼다. 윈스턴 개피. 이거 자리할게요, 좀. 아, 나 에너지 많아.
죽었어, 죽었어.
자리할게요, 자리할게요.
케어, 아니, 힐러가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비비는 중, 나 계속 비비는 중.
나 궁 썼어. 다 못 갔어, 다 못 갔어, 다 못 갔어.
아, 다 잡았어요.
메르시 가는 중. 어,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뽕 있어, 뽕? 뽕, 뭐랑 가야 돼?
요번에 궁 또 타요.
뽕 썰죠? 오케이, 뽕 썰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다. 한, 한두 번?
분 정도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거의 마지막이야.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근데 어디로 오지? 왜 안 보이지? 왼쪽으로 돌아오나?
네, 중간, 중간, 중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요.
아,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어, 와, 이거.
겐지 공원대, 이번.
에, 이거 일 층으로 나온다, 일 층으로 나온다. 정면, 정면. 일 층 좀 도와줘.
오케이.
나 혼자야. 오케이.
나 있어, 나 있어.
이제 내려와, 내려와. 아, 아니다, 아니다.
에이.
윈스턴. 호빵 깨, 호빵 먼저, 호빵 먼저.
아, 나 죽겠다.
그 겐지 궁조심. 왜?
오? 나 힐 되나?
방벽 이 초, 이 초, 방벽 이 초.
나 힐 되나?
윈스턴 나보러 온다. 어, 뭐야, 이거.
이거 화물 도와줘, 화물 도와줘.
아.
화물 나 비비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망벽 삼 초. 사려봐, 사려봐.
디바 깨줄 수 있나?
빨리는 좀.
디바? 디바 깼, 아, 거의 다 깼는데. 깼어, 깼어, 깼어. 메카 깼어. 자리할게요, 자리할게요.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자리할게요 좀, 자리할게요 좀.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없다!
소좀 깼어, 소좀 케어해.
메르시 없다! 하나 컷!
용검, 나이스.
돌아.
어우,
맥클한테 죽었네. 트레 짤.
나이스.
뭐요?
나이스. 보여.
예. 또 힐러 빼고 안 돼.
아니, 이것은?
어? 메르시? 백팀?